29분이네요.
기상 완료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노션을 이 프로그램 클라이언트를 설치하시고.
12시가 지났네요. 현재 그래서 지금은요, 식사를 마치고 혼자 잠깐 방송실에 이거 영상 촬영하려고 들어왔고요. 바로 교직원 회의가 있어서 저는 바로 세팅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도시락입니다.
네, 저는 퇴근길입니다.
예, 지금 퇴근 시간이 다.
네, 돌아가서 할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버거킹입니다.
예, 지금 퇴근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서는 찬양팀 연습을
진상동에 갈 일이 생겨서 나갔다 오려고 합니다. 교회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오늘 일단
잘 시간이 됐는데
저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집으로.
잘 시간이 됐는데 할 일이 많아서 자질 못합니다. 잠깐이지만 이렇게 또 저의 하루를 담아보니까 또 이렇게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일단
샤워하고 취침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배 끝나고 집 와가지고 씻고 지금 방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아직 읽지 못한 말씀 읽고 하루 마무리하고 잘 것 같습니다.